지요, 아리, 다녀오겠습니다. 아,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지호 학구열이 불타는데.
아빠, 가방 가지세요.
안녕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열심히 갔다 올게요.
<laughs> 선생님 말 잘 들어요.
네, 선생님은 잘 듣고 해요.
친구들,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.
싸우지 말고요. 지우야, 근데 신발은 신고 나가야지.
<laughs>
신발은 신고 가야지요.
안녕.
안녕.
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늦지 고, 고민스럽지?
왜 떨려?
<laughs> 번개! 번개! 번개 파워!
번개.
함께 즐겨봐. 번개 파워! 자꾸 가방끈이 내려와. 어깨를 넓혀. 그러니까. <laughs> 끈이 자꾸 내려와요. 응, 아빠 해줄게. 됐다. 균형이 맞아버렸어. 이제 벗을 거야? 벗어.